지금부터
대출. 이런 식으로. 오케이. 상상해보자. 오케이. 대충 짓자. 씨. 내 집도 아니다. 씨. 아, 이게 사다리를 절벽으로 오를 수 있는 그거구나. 올라가고 싶은 곳 가서 A키를 누르면 이렇게 올라와. 3호까지 예정지 결정. 자, 박스 확인. 일단 실내용 사과 체어, 사과 TV.
가구를 제출. 사과티비, 사과츠 항아리, 일자. 이미 다 미션 있고, 야외용 가구, 건조 벤치, 나무통. 가까운 곳 설치. 네, 안녕하세요. 번째 집 실내용 가구 확인. 나무 블록 오디오, 나무 블록 테이블, 장미리스. 가구 제출. 결정. Natural garden chair, natural garden 테이블, 수반. 다 체크됐고. 실내용 가구, 목재 싱글 침대. 통나무 가든 침대, 통나무 스툴, 수동 펌프 세 가지 다 확인 체크됐고. 아까 가구 준비 모두 끝. 지금 거래 완료라고 떴는데 내가 만들어 놓은 아이템을 문리나님 주택 이렇게 해놓고 다음날이 되면 이게 입주를 안 하나?